우리 수강생이, 수강생 아닙니다. 요거를 낙찰받은 사람이 옆에 땅이 국유재산이에요. 국유재산. 불화를 받는 이런 일이 있습니다. 불화. 자, 그래서 받는데 여기에 이제 십오에 이팔삼에 요거를 땅을, 요거를 이억을 더 썼어요. 혼자 들어가가지고 낙찰받았어요. 그래가지고 이제 옆에 땅이 조그만 게 뭐 몇 평인가 모르겠다. 요 본께네 열 평이네. 삼십삼 제곱미터 께네. 열 평 정도 옆 땅에 있어가지고 딱 도로변에 붙은 거. 그게 이제 불화를 받습니다. 불화를 받을 때는 이렇게 해서 국유재산 매매 계약서 갖고 자산관리공사에서 담당합니다. 지금 불화를. 어, 우리 국유 땅을 사고 싶으면은 자기가 낙찰을 받는데 옆에 보기에는 등기부 등기에 나라 국자가 있어. 그러면은 자산관리공사 가서 그거 담당을 찾습니다. 국유재산 사가지고 내가 사겠습니다. 그러면은 그 땅이 좋은 채 같으면은 그만 그냥 좁힙니다. 감정해가지고 어, 좁히는데 두 사람, 세 사람, 네 사람 걸치가 있어. 그러면은 그거는 이제 두세 사람을 다 불러가지고 같이 공매를 시킵니다. 다음에 그러면 그 사람이 지명자 돼가지고 그 사람 먼저 우선권을 주고, 그래도 안 팔리면 아무도 안 들어오면은 이제 여러분한테 가는 거예요. 여러분한테. 이해가시죠? 그래서 옆 땅이 나라 국자, 기획재정부나 나라 국자가 딱 보이면 등기부 등본에 자산관리공사 쫓아갑니다. 가서 그거 내가 사고 싶습니다 이러면은 막 감정을 해서 준다. 그럼 이 사람도 그 산 거예요. 그럼 사모 좋은 점이 뭐냐 그러면요, 십오에 이팔삼이죠. 이팔삼이고 요 조그마한 한번 봅니다. 자, 그래서 요 땅을 아까 십이에 몇 번이죠? 십오에, 아, 십오구나. 십오. 자, 한번 일어나 있으세요. 자, 요거를 이제 낙찰 받습니다. 받아가지고, 어, 받아가지고 아주 좋은 거예요. 전망이 좋고 이억을 더 써갖고 조금 막 그렇게 됐는데 땅이 좋은 겁니다. 좋은데 문제는, 어, 이 길이 있죠. 노란 거. 길이 있는데, 여기 길이 있는데 지금 요거를 불화받은 겁니다. 불화를 받았고 여기에 있는 이 땅이 임야입니다. 임야가 한 육십 평 돼요. 임야. 요거는 열 평. 요거는 열 평인데 국가 땅이고, 얼마 전에 며칠 전에 요거는 이제 불화를 받은 거고, 자산관리공사 가서. 그 다음 임야 육십 평 요거를 누가 팔고 싶대, 열로. 그래서 이제 물어보는 겁니다. 살까 말까. 근데 분명히 사라했어요. 또 돈을 물었잖아요, 지금. 그죠? 물었고, 이 땅에서 벌써 제일 필요한 땅이니까 사야 된다. 그래서 샀어요. 그래서 샀는데 육십 평을 사는데 문제는 여기에 육십 평을 사는데 내보고 좀 어떻게 중간에 좀 어떻게 해달라 하더라고. 그래서 토지이용 계획을 보니까 여기 보여요. 아, 지금은 빠졌네. 토지거래 허가구역이 딱 붙어있더라고. 토지허가구역 붙어가지고, 아, 토지허가구역 나 또 거래를 안 해봤거든요. 이 서류를 잘 모르니까. 그래서 아마 그 인근에 중요성 몇 개라 한 삼백만 주고 몇 개라 했는데 자꾸 내보고 해달라. 그래가지고 이제 그거를, 어, 일단은 역할을 샀는데, 문제는 토지허가구역도 육십 평짜리는 일반 매매에서는 필요가 없더라고. 평수 작은 거는. 임야니까 육십 평이니까 그거는 허가 안 들어가. 그래서 이제 요거를 요 제가 써놨어요. 허가 안 들어 있죠. 주택은 농지도 아니고 그거는 임야입니다. 임야이기 때문에 농지 및 임야 이외, 농지 및 임야 이외에 뭐 토지 사고 이런 것들은, 자, 농지도 봅니다. 임야, 임야도 보면은 삼백 평 이하, 삼백 평 이하 임야는 아무 필요가 없어요. 토지 허가를 안 받아도 됩니다. 이런 식으로 토지거래 허가를 꼭 받아야 되느냐, 토지 허가구역인데 안 받아도 돼요. 우리 경공매에서는 토지거래 허가를 받을 필요가 없어요. 낙찰 받을 때 허가 필요 없고 토지거래 허가와는 전혀 무관하다 이 말입니다. 어, 경공매에서는 낙찰 시 팔 때 전혀 무관하고, 땅이 일반 매매라도 그 평수가 잔잔한 거는 허가 대상이 안 됩니다. 그죠? 그러니까 뭐 임야 같으면은 삼백 평 이내 임야는 토지거래 허가구라도 그냥 막 일반 매매하듯이 간단하게 해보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이거 열 평을 사고 있는데 원래 요 땅에서 육십 평을 사면 좋은 점이 뭐냐 이 말입니다. 근데 사락한 이유는 이겁니다. 선생님이 그거를 사면은 좋은 점은요. 자, 이걸 샀죠. 이걸 샀는데 사면 좋은 점은 자, 여기서 육십 평을 사면 좋은 점이 뭐냐 이겁니다. 여기는 장사가 너무 잘 되거든요. 되는데 이 사 층에 육십 평을 올릴 수 있는 힘이 있어요. 옆에 땅을 사십 평, 육십 평 사피면은. 우리 계획관리지역은 건폐율 사십 퍼센트, 용적률이 백 퍼센트입니다. 그럼 백 퍼센트 크는 것은 육십 평을 사들라면은 육십 평 정도 사 층에 건물을 올릴 수 있어요. 그거 좋은 거죠? 자기가 올-, 올리고 싶어서. 올리고 싶고, 올리면 뭐, 저 밖에서 보면 요거는, 요거는 이제, 어, 밖에서 보면은 이, 이게 일 층이네. 여기 밖에서 보면, 밖에서 보면은 주차장이 일 층입니다. 그러면 옥상에 이 층인데, 요다가 사십 평, 사 층, 뭐, 여기서 보면 이제 일 층, 요는 밖에서 보면 이 층인데, 실제로 등기부는 사 층 되어 있어요, 이게. 그럼 여기다가 육십 평을 올렸어요, 육십 평. 그럼 좋은 거 아닙니까, 자기는? 그럼 사라. 또 십 평 더 샀어. 불화 받았어. 그럼 몇 평 더 올릴 수 있다고요? 십 평을 칠십 평 올렸어요, 칠십 평.
평수가 늘어나는 겁니다. 건폐율이. 용적률이 백 퍼센트니까. 알겠죠? 어, 백 퍼센트니까. 그래서 상당히 요거도, 어, 옆에 육십 평, 십 평 사는 바람에 많이 좋아졌어요. 그러면 나중에 팔 때도 땅값이죠. 그리고 감정도 감정사 오거든. 요 열 평도 이렇게 백오십만 원 사지 말고 한 삼백만 원 치도록 해라. 내가 사겠다 그거. 왜 그럼 삼백 사, 사면 좋을까? 내 땅 가격이 나머지 이백오십 평이 값이 올라갑니다. 같이. 알겠죠? 거래 사례 비교란 게 있기 때문에, 아, 열 평에 평당 삼백 주고 샀다 하면은 내 갖고 있는 기존 이백오십 평도 삼백만 원 땅이 되는 겁니다. 만약에 백만 원 주고 사면은 내 땅도 백만 원밖에 안 돼. 그래서 감정평가사 오거든. 좌우지간 많이, 어, 어쨌든 간에 높게 해주라. 높게. 땅을 내가 국가에 돈을 많이 줘도 좋다. 알겠어요? 어, 그래가지고 이제 열 평, 열 평을 샀으니까 여기에 열 평을 더 지을 수 있다. 그죠? 건폐율이 사십 퍼센트에 용적률이 백 퍼센트니까 육십 평, 십 평 더 샀어. 그럼 칠십 평 샀으니까 결국은 사 층에 칠십 평을 올릴 수 있는 힘이 있는 겁니다. 사십. 이해가시죠? 그렇게 여러분도 땅을 그렇게 자, 생각해서 사야 된다. 이 말입니다. 자.